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잘 몰라서.
미드 말파 밴할 거야 일단?
일단 앞에부터 자르자. 이거 근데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아.
top에서 한 적이 없는데.
top이 국밥 안 할 거 아니야.
여보세요?
미드가
그러니까
상어씨.
네, 왜요?
내 외유가 아니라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 이게? 상어씨.
네?
오늘 와가지고 HCK 참가했다면서요?
네.
배그 손 풀어도 모자랄 시간에 롤이 많이 되는 겁니까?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?
아, 저 그래서 지금 바로 하고 있어요.
지금 로그인해서 하는 거는 보여주기식 아닙니까?
아, 저 근데 어제 새벽까지 진짜 배그만 열심히 했거든요?
어제와 오늘 컨디션은 늘 다르고 또 모릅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. 예?
어제 아니고 오늘 아침까지 했으니까 오늘이죠.
또! 또 토다시네.
죄송한데 사장이 지금 아직까지 롤 보고 있거든요?
솔직히 말하면 작전 같은 걸 잘 짜야 돼. 저 어저께
와, 근데 진짜 상호야 너는 왜 이러고 있었냐 상호야?
야, 아니 너 맞잖아. 너 롤만 보고 있었잖아.
아니 근데 박코치는 내가 말하잖아. 롤 해도 돼. 봐도 되고.
그래.
그런 게 어딨어.
상호씨 같은 경우 나머지 경기할 때 나머지 왜 공부를 안 하냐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오늘 지면은 그게 진짜 시간 버렸다 다.
근데 오늘 지금 진짜 상호 씨 탓이 존나 커 진짜로.
응? 왜 내 탓이야 하기 전부터. 아니 둘은
깨박씨 오늘 컨디션 몇이에요? 최상이에요.
아, 마인드가 글러먹었어.
배그로 따지자면.
사장씨.
예?
난 그렇다 봐. 오늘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 둘은 문제가 없어. 옆에 저 두투바씨 있잖아.
그건 맞.
어?
그렇지.
상호 씨가 그러니까 정확히 포지션을 우리를 위해 주는 플레이를 할 거야 아니면 본인도 할 거야 게임을.
아니 호연씨.
저 게임 할 건데요.
상호씨 우리 진짜 똥이나 닦아줘 진짜로. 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 우리 뒤에 따라 뒷바라지나 좀 해줘 진짜로. 상호씨 부탁할게.
똥이나 좀 닦아줘.
아 그럼 상호씨가 재미 이씨 연계 받을래? 재미없는 만개 받을래? 상호씨가 정해.
<laughs> 재미없는 만개지.
그래 상호씨 오늘 좀 재미없게 좀 해줘 게임 좀. 미안해 부탁 좀 드릴게.
오늘 지면은 상호 씨가 우리한테 각각 10,000개 줘. 우리 개고생
아 네 진짜.
네?
2만 개 충전해놔.
아, 근데 이 두 명은 진짜, 아, 나 머리 아파 진짜. 아우, 씨.
멘탈이
아니 이렇게 게임하기 전부터 멘탈을 흔드는데 내가 어떻게 게임을 이겨줘.
아 내가 오산인 게
상호? 상호? 네? 아니요, 이거 그냥 top 보고 있어요.
상호씨 혹시 여명이한테 관심 있어? 나 여명이랑 친한데 소개시켜줘?
<laughs> 아니 이거 top 보고 있어. top 보고 있어.
소개시켜줘 마라.
아니 나 이거 top 보고 있다니까. 칼질하는 거 배우려고.
잘생기셔서 보고 있네.
아, 질투하세요?
아니, 아니
아!
아, 그래서 계속 <laughs> 아, 그래서 계속 아까 불러가지고 그런
무슨 아닙니까 지금.
깨박씨.
거구나.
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근데 우리가 다 이어줄 수 있어 진짜로.
맞아 그래.
아니 게임 보고 있다니까.
까지는 해줄게 상호 씨.
그 흑석 큐피트 있잖아 진짜.
진짜로.
뭐라는 거야?
나 흑석 엔젤몬이야 진짜.
게임.
저번 홀리 엔젤몬이고.
진짜로.
뭔 엔젤몬?
우리가 문을 열어줄게. 천국의 문으로 가줄게.
무슨 엔젤몬?
우리 아 근데 디지몬 많이 보셨네.
저분 홀리 엔젤몬이야 진짜로.
깨박씨 홀리 엔젤몬 아세요 혹시?
홀리 엔젤몬?
홀리 엔젤몬 나왔을 때 제 가슴을 심금을 후려쳤습니다.
<laughs>
그때 당시 닭똥 같은 눈물 흘리면서.
<laughs>
아니 근데 진짜 디지몬 빠들은 파닥몬이 공기팡 쓰고 현자 타임 느낄 때 울었어요 진짜.
비주오빵이었나요? 비주오
파닥몬이 공기팡만 쓰다가 현타 느끼고 갑자기 나도 할 수 있어 이러다가 갑자기 진화하는 게 그게 존나 여러분들
그때 지렸어요.
감동 지려요. 파닥몬이 엔젤몬으로 진화하는 순간 감동 십지려요 거기서.
말씀 인정.
상어? 상어?
민규가 아니 상어 씨가 여자의 눈으로 봤을 때 민규가 잘생긴 거야?
응?
어떤 매력이에요 민규?
민규가 약간 매력 있긴 해, 근데. 약간 좀 웃기고 재밌고 착하고 그래서?
아 그래?
좀 성격 좋아 보여가지고? 성격 좀 좋아 보이던데, 민규? 근데 민규가 진짜 여자들한테 인기 많을 것
아 그럼
감사합니다.
같긴 해.
아 그래?
어.
759개 받았다고
아 어떤 매력있구나.
애가 너무 착해 보여.
추적해한
근데 제가 말했잖아요.
그 키도 엄청 크고 어깨도 엄청 넓던데?
김민규 그래 김민규 그 재능이 말이 안 돼. 그 피지컬이 말이 안 된다니까.
뭔죄는?
민규 178이야 키?
키 엄청 커 보이던데?
잘하는데 걔 피지컬도 좋잖아.
근데 만약에 그러면 뭐 민규 같은 스타일 좋아하는 거지 상어 씨가.
시오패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렇다는 거죠.
화가 이제 도미언 챙겨도 된다. 니가 더 잘 버네. 우.
여자들이 좋아할 스타일이.
민규 아니 사장 씨 근데 상어 씨 플레이 진짜 열심히.
아니 근데 상호 씨 들어와봐. 상호 씨 들어와봐.
아니 왜 또
뭐를? 뭐를?
아 와봐. 해줄게. 애초에 여기서 쏘는 게 말이 안 된다니까 상호 씨. 네가 앞에 그러니까 앞에 뛰어가는 애들은 뒤를 아예 신경을 안 써. 왜냐 앞에 뛰어가는 모션이 있는 거야.
응.
네 뒤를 봤어야 이제 돌 한 명인데 돌을 죽이고 걔가 네가 거기 자리 들어가면 되잖아.
어. 오케이, 알겠어.
상어 씨 내가 딱 말해줄게.
응, 응.
지금 뭐 POC도 개박살 냈듯이
그 1tier 보면 저희 셋 다 똑같은 티어인데 뭐 똑같은 티어끼리 또 호준끼리 왜 설사를 가리고 있어요.
진짜로. 티어가 똑같은 티어 아니고 내가 그 1tier를 박살냈기 때문에 내가 지금 1tier야.
1tier가 보면 거기서 거기야. 또 호준 설사 3명이서 그냥 어? 설사 지금 다구리 까고 있는 거잖아.
다구리가 아니지. 난 상원 씨가 좀 더 발전해가지고 배그적으로도 좀 좋은 모습.
알겠어.
나 속상해 진짜로 상원 씨.
오케이.
됐어 됐어. 오늘은 그러니까
아 그래 오케이 여기까지 하자고 상호 씨. 너 머리 아플 수 있으니까 오늘 교육 여기까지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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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알려줘봤자 머릿속에 다 들어가지도 않아. 응?
그래 오늘 교육 여기까지.
아, 그러면 좀 이따 봅시다.
상원 씨 기다려.
왜요?
일단은 우리 바로 손만 풀고 한 판 한번 맞춰보고 어? 그리고 바로 가자고.
저 깨바시 방송으로 볼게요. 소리 울려요.
오케이. 보고 배우세요 제 샷발.
이런 맵이구나. 오케이 오케이.
유 먹무.